안녕하세요. 영종다이따TV 영종화성파크드림부동산 중개사 공유진입니다. 오늘 영상은 주택 구입 시의 대출 중 생애 최초 대출, 그리고 신생아 특례 대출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시중은행의 일반 대출이 아닌 정책대출, 보금자리론과 디딤돌 대출을 볼 거고요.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신한은행, 국민은행 같은 시중은행에서 취급하는 일반 생애 최초 대출이 아니라 주택금융공사, 주택도시기금에서 취급하는 정책대출 중에 생애 최초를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주택도시기금의 신생아 대출은 마지막에 따로 보도록 하고요. 오늘 보는 보금자리론과 디딤돌 대출은 꼭 생애 최초가 아니어도 조건이 맞으면 일반 상품도 있지만 우리는 보금자리론과 디딤돌 대출 중 생애 최초에 해당되는 내용만 보는 거죠. 이게 헷갈릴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주택금융공사에서 집을 살 때 받을 수 있는 주택담보대출 중에 보금자리론이 있는 건데요. 이 보금자리론은 일반 상품이 있고 우리가 오늘 알아보는 생애 최초 상품이 있는 거죠. 이 생애 최초 대출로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은 편이에요. 아마 주택을 구입하는 연령대가 낮아진 이유도 있을 텐데요. 먼저 주택금융공사의 보금자리론을 보겠습니다. 보금자리론의 이 일반 상품 조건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이 일반 상품 조건에서 생애 최초 조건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대출 관련된 내용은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보면 신청 대상, 여기 민법상 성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그리고 공부상 주택, 대출 승인일 기준 육억 원 초과 주택은 불가하고요. 이제 중요하게 보는 이 소득 요건, 부부 합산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 이제 신혼부부인 경우 팔천오백만 원 이하, 또 다자녀인 경우는 자녀가 한 명이면 팔천만 원, 자녀가 둘이면 구천만 원, 또 자녀가 셋이면 일억까지. 그러니까 소득이 이 기준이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아래의 신용평가 부분은 참고하시고요. 뒤에서 볼 디딤돌 대출과 다르게 이 보금자리론은 꼭 무주택자가 아니고 일 주택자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일시적으로 이 주택자, 이때는 기존 주택을 대충 실행일로부터 삼 년 내 처분하는 조건부로 가능합니다. 결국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까지도 가능한 거죠.
그리고 여기 자금 용도도 이 부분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 보금자리론은 이 엘티브이가 아파트 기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디티아이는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해서 실질적인 대출 한도는 최대 삼억 육천만 원까지인데요. 여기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생애 최초는 엘티브이 최대 팔십 퍼센트, 사억 이천만 원까지가 한도입니다. 확실히 앞에서 본 소득 기준이나 대출 한도가 생초인 경우가 더 유리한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대출 만기는 이제 일반적으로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까지 있고요. 여기는 사십 년 그리고 오십 년이 가능한데 사십 년이나 오십 년으로 하려면 조건이 붙습니다. 이 사십 년은 만 삼십구 세 이하 또는 만 사십구 세 이하 신혼가구, 또 오십 년은 만 삼십사 세 이하 또는 만 삼십구 세 이하 신혼가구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그러니까 연령이 너무 높으면 만기 길게 안 잡아준다는 거죠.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 원금 균등, 채증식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 대출 만기와 이 상환 방식은 대출 실행 후에는 중간에 변경은 불가합니다. 그리고 이 보금자리론은 고정금리가 적용되는데요. 팔월 일일에 공시된 이 금리표를 보면 유보금자리론 이 삼십 년 기준으로 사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우대금리 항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신혼가구 또는 신생아 출산가구인 경우 중복 적용은 되지 않고요. 예를 들어 신혼가구라면 우대금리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를 적용해 사 점 영오 퍼센트가 금리가 되겠죠. 정리해보면 주택금융공사 보금자리론 생애최초 대출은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자가 삼 년 내 기존 주택 처분하는 조건으로 가능하고요. 육억 이하 공부상 주택, 소득 요건은 부부 합산 칠천만 원, 신혼가구의 경우 팔천오백만 원까지, 한도는 일반 상품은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지만 생애 최초는 팔십 퍼센트, 사억 이천만 원 한도 내입니다. 뒤에 가서 다시 디딤돌 대출이랑 비교 한번 할 거고요. 다음은 주택도시기금의 내 집 마련 디딤돌 대출입니다. 이 디딤돌 대출은 정부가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저리로 주택 구입 자금을 빌려주는 정책인데, 지난 팔월 십육일 대출 신청분부터 최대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금리를 인상한다고 기사가 났었죠. 아무튼 이 디딤돌은 보금자리론과 비교하면 금리가 낮지만 조건이 좀 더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디딤돌도 일반 상품을 보면서 생애 최초와 신생아 특례 조건을 추가로 보겠습니다. 이 대출 대상은 일단 주택을 매매로 취득하는 자죠. 상속이나 증여, 재산분할 등은 제외되고요. 그리고 민법상 성년, 그리고 대출 접수일 기준으로 세대주로 세대주 포함한 전원이 무주택자인 경우만 해당됩니다. 여기 보시면 만 삼십 세 미만 기본적으로 제외되지만 아래의 경우는 예외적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득 요건, 이제 소득은 대출 신청인 부부 합산해서 육천만 원 이하가 기본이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생애 최초 또는 다자녀인 경우 부부 합산 칠천만 원 이하, 그리고 신혼가구가 조금 더 여유가 있는데요. 신혼가구는 부부 합산 연 팔천오백만 원 이하로 기준이 좀 더 완화됩니다. 이 총 소득에 따라 대출 금리도 달라지는데 소득이 적으면 금리도 낮아집니다. 앞에서 본 보금자리론과 다르게 이 디딤돌은 자산까지 보는데요. 부동산, 분양권, 뭐 자동차, 기타 금융자산 이런 것까지 보고요. 부채는 대출금이나 신용카드, 뭐 미결제분 등 뭐 기타 이런 것들을 보니까 체크해 보시고요. 이 순자산가액이 소득 오 분위별 자산 및 부채 현황 중 소득 사 분위 전체 가구 평균값의 이하여야 합니다. 올해 기준으로 보면 사억 육천구백만 원이고요. 이 신용도도 충족을 해야 하니까 여기 한번 읽어보시고, 이 대상주택, 대상주택은 면적 제한이 있죠. 전용 면적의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대출 접수일 현재 평가액이 오억 원 이하 주택이 해당됩니다. 여기서 신혼가구나 두 자녀 이상 가구는 육억까지 가능하고요. 여기서 체크할 건 바로 만 삼십 세 이상 미혼 단독세대주. 만 삼십 세 넘은 싱글분들이 혼자 독립해서 살다가 집을 마련하는 경우죠. 이 경우는 한도가 줄어드는데요. 주거 전용 면적은 육십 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주택은 삼억 이하인 경우에 대상이 되고, 여기서 중요한 대출 한도, 한도는 일억 오천까지, 또 생애 최초인 경우에는 이억 원까지가 한도입니다. 이제 중요한 대출 한도. 일반 디딤돌은 이억 오천만 원. 근데 이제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삼억, 신혼가구나 두 자녀 이상일 때는 사억까지인데요. 엘티브이는 칠십 퍼센트, 그리고 디티아이는 육십 퍼센트 이내. 여기서 생애 최초, 우리가 보는 생애 최초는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까지입니다. 다음은 이제 금리를 보겠습니다. 금리는 지금 고정금리 아니면 오 년 단위 변동금리 또는 변동금리 이렇게 있고요. 소득이 낮을수록 금리가 낮은 걸 볼 수 있죠. 부부 합산 연소득 사천만 원 초과 칠천만 원 이하, 삼십 년 기준으로 보면 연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 금리 우대는 중복 적용은 안 되는데, 여기서 생애 최초인 경우에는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아래에 이 추가 금리 우대 여섯 가지는 중복 적용이 되니까 해당되시는 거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 만기가 가능하고 여기는 보금자리와 다르게 일 년 거치가 가능해요. 여기 아래 부분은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 주택도시기금 내 집 마련 디딤돌 대출을 받게 되면 이 유의사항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대출을 받은 날로부터 한 달 내에 대출받은 주택에 전입을 하고 일 년 이상 실거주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많이들 놓치시는 또 한 가지, 바로 일 주택 유지 의무입니다. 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신규 접수분부터 일 주택 유지 의무가 추가되어 세대원 모두 무주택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디딤돌을 받고 무주택을 잘 유지하고 있는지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취급분은 십이월 말에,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취급분은 다음해 유월 말에 진행되고요. 정리해보면 주택도시기금 디딤돌 생애최초 대출은 무주택인 경우 가능하고 오억 이하 공부상주택, 소득 요건은 부부 합산 육천만 원, 생애 최초는 칠천만 원, 신혼가구의 경우 최대 팔천오백만 원까지, 한도는 일반 상품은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지만 생애 최초는 팔십 퍼센트 삼억 원 한도 내, 금리는 부부 합산 연소득 사천만 원 초과 칠천만 원 이하일 때 만기 삼십 년 기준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신생아 특례 대출을 간단하게 보면 대출 신청일 기준 이 년 내 출산한 가구가 해당이 되는데요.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아 또는 입양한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여기에 소득, 부부합산 연소득 일억 삼천 이하인 자가 이 대출을 신청할 수가 있고요. 대상 주택은 전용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구억 이하인 주택의 경우 가능하고요. 이 대출금리는 최대 연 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소득 요건이나 대상의 범위, 그리고 금리가 좀 더 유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신생아 대출도 대출을 받고 일 개월 내 해당 주택의 일 년 이상 거주 의무와 무주택 유지 의무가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그럼 보금자리론 생애최초 대출, 내 집 마련 디딤돌 생애최초 대출, 그리고 신생아 특례 대출 세 가지를 종합해 보겠습니다. 보금자리론은 주택도시기금의 생애 최초 그리고 신생아 특례보다는 조건이 덜 까다로운 대신 이렇게 금리가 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경우는 무조건 무주택이어야만 하는데 보금자리론은 일 주택자도 처분 조건으로 가능하고요. 소득 요건은 기본 칠천, 그리고 여기는 육천, 신생아는 일억 삼천으로 확 완화되죠.
디딤돌의 이 생애 최초는 연소득 칠천까지는 봐주고요. 만약 신혼부부라면 보금자리론이나 이 디딤돌 생애 최초 모두 팔천오백만 원으로 소득 요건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상 주택, 보금자리는 면적에 제한이 없죠. 그래서 육억 이하면 가능하고, 디딤돌의 생애 최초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오억 이하 이 면적에 대한 제한이 있고, 그리고 신생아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조건은 동일한데 구억 이하로 생애 최초와는 확실히 차이가 크죠. 대출 한도는 생애 최초인 경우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이거는 이제 전부 다 동일하고요. 최대 한도는 역시 신생아 특례 같은 경우는 오억으로 가장 여유가 있고, 생애 최초만 놓고 본다면 보금자리로는 사억 이천까지, 디딤돌은 생애 최초 삼억까지 최대 한도입니다. 대출 기간은 이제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동일한데, 여기에서 보금자리 같은 경우는 연령에 따라 사십 년, 오십 년까지 가능. 금리는 단순히 보금자리론과 디딤돌을 놓고 보면은 확실히 디딤돌 대출의 생애 최초가 낮은 걸 볼 수 있죠. 보금자리론은 고정금리입니다. 그리고 디딤돌은 일 년 거치가 가능하고요. 또 꼭 챙기셔야 할 부분은 대출일로부터 한 달 내 전입해서 일 년 이상 거주, 그리고 일 주택 유지 조건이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까지 정부에서 운영하는 정책대출을 비교해봤습니다. 생애 최초를 기준으로 보금자리론과 디딤돌을 비교한 건데, 오늘 본 대출 외에도 시중 은행에서 취급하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 대출도 있으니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요. 특히 대출은 개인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꼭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영상은 간단하게 참고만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종다이따TV 공유진이었습니다.